네, 반갑습니다. 에밀리입니다. 34번째 강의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let 동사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예, 그냥 나를 내버려둬 라는 표현으로 let me blah blah 라는 표현을 사용해 봤는데요. 오늘은 새로운 단어를 가지고 연습을 해볼 거예요. 오늘은 make 를 가지고 연습을 해볼 건데요. 예, make라는 동사는 없었던 것을 새롭게 창조해내가는 그런 뉘앙스가 있어요. 그래서 커피를 만들다, 저녁을 만들다, 그쵸? 예, 커피가 원래 없었는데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make coffee, make dinner, make lunch, 이런 뉘앙스들이 없었던 것이 생겨나는 거, 그런 뉘앙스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우리 사물들은 정말로 없었던 것을 새롭게 만들어내는 뉘앙스가 있지만 사람은 어떠세요? 사람은 원래 그런 상태가 아니었고 원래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이 아닌데 그렇게 상태로 만들고, 그렇죠? 그런 행동을 하도록 만들고 할 때는 이 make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런 기본적인 이미지는 변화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계시고, 아, 새롭게 만들어간다라는 그 뉘앙스만 받아가시고 같이 연습을 해보시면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우리 같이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실게요. You make me. 그렇죠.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 했었어요? 덩어리이기 때문에 한 단어처럼 인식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우리가 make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정직하게 크 소리가 make 이렇게 나지 않고 이 소리가 좀 죽어들고 그 다음에 밑에 받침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make 해볼까요? Make. 그렇죠? Make me 해볼게요. Make me. 그렇죠? 이 크 소리 잘 안 들려요. 왜냐면 M 소리가 또 나오기 때문에 make me 이렇게 하지 않고 make me 해볼게요. Make me. 그렇죠? 그래서 아예 K 소리가 잘 안 들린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너가 나를 만들어 해볼게요. You make me. 다시 한번 You make me. 그렇죠? 나를 만드는데요. 나의 상태를 변화시키고, 그렇죠? 나의 행동을 변화시킨다라는 그 뉘앙스를 좀 받아들이시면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crazy라는 것은 미치게 만든다라는 뉘앙스죠. 그래서 you make me crazy 한번 해볼게요. You make me crazy. 그렇죠? Crazy 할 때 R 발음 주의하시면서 crazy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You make me crazy. 너 정말 나를 미치게 만드는구나 할 때 you make me crazy. 그렇죠? 똑같은 말로요. You drive me crazy. 예, 요런 형태의 문장도 굉장히 많이 사용해요. 이 두 가지를 똑같이 많이 사용하거든요. 예, 우리 drive는 어떤 거예요? 예, 운전을 하잖아요. 운전을 해서 어느 방향으로 가죠. 예, 그걸 마찬가지예요. 나를 붙잡고 어느 상태로 가냐면은 crazy한 상태로 데리고 간다라는 뉘앙스예요. 그죠? 그래서 그것도 마찬가지로 나를 crazy하게 만든다라는 뉘앙스거든요. 이 두 가지 똑같이 나를 정말 미치게 만든다라는 뉘앙스예요. 예, 다시 그 뉘앙스를 받으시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You make me crazy. 다시 한번. You make me crazy. 그쵸? 우리 일상생활에서 나를 정말 미치게 하는 사람은 정말 한 명씩은 있으실 거예요. 그쵸? 네, 제가 딱 떠오르는 그 한 사람을 생각하면서 You make me crazy 한번 해볼까요? 시작. You make me crazy. 그렇죠. 우리 항상 어떤 문장을 말할 때는 그 상황과 그리고 그 뉘앙스를 받아들이면서 연습을 해야 된다고 했어요. 좋습니다. 계속 해볼게요. 자, frustrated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Frustrated, 예, 어떤 막 지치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막 너무 지치면은 이렇게 넉다운이 되죠. 예, 완전 그렇게 될 정도로 정말 일어날 힘도 없을 정도로 완전 지쳐 있을 때를 frustrated이라고 해요. Frustrated. 근데 우리 T 사운드는 터뜨릴 수도 있고 그냥 눌러버리는 소리일 수도 있다고 했죠. 그래서 frustrated 아니면 frustrated. 다시 한번 해볼게요. Frustrated. 그렇죠. 좋아요. 자, 니가 나를 너무 지치게 해. 아, 너가 나를 너무 지치게 해. 그 뉘앙스를 가져볼게요. You make me frustrated. 다시 한번. You make me frustrated. 그렇죠. 좋아요. 자, 이렇게 좀 단어가 길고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공부했을 때 그냥 쉬운 것 먼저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어려운 것들 잘 안 외우려고 했던 기억이 있어요. 예, 그렇지만 지금 와서 제가 생각을 해보면은요, 이렇게 긴 단어든 짧은 단어든 간에 중요하지 않는 단어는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배울 때 지금 익숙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You make me frustrated. 다시 한번 You make me frustrated. 그렇죠? 중요한 단어들이에요. 좋아요. 자, laugh. 우리 지난번에도 공부했었던 거죠? 웃는다. 그렇죠? 나를 웃는 행동을 하게끔 만들어. 해볼게요. You make me laugh. 다시 한번 You make me laugh. 그렇죠? 다시 한번 강조해드려요. 예, 얘는 F 소리가 나요. Laugh. 다시 한번 laugh. 그렇죠. 예, 우리가 이런 상황이죠. 예, 너는 나를 정말 웃게 만든다. 아, 너 때문에 내가 웃어. 이런 말 할 때 있죠. 예, 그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You make me laugh. 다시 한번 You make me laugh. 그렇죠. 좋아요. 예, 계속 해볼게요. 나를 기분이 들게 해. Feel 이라는 표현. 내가 지금 기분을 어떤 기분이 느껴지는 거죠. 예, 어떤 느낌이에요? Special. Special이 어떤 뉘앙스죠? 예, 아주 특별한, 특별하게 느끼도록 나를 만들어. 해볼게요. You make me feel special. 다시 한번 You make me feel special. 그렇죠? 예, 이 feel을 바꿔도 없어도 예, 똑같은 표현이 되겠죠? You make me special. 나를 special한 사람으로 만들어. 예, 이런 뉘앙스. 그렇죠? 좋아요. 이거는 feel은 내가 special한 느낌을 받도록 만든다라는 뉘앙스죠. 예, 계속 해볼게요. You make me feel special. 좋아요.
자, look. 예, 우리 look이라는 표현은요, 내가 보는 것도 있지만 내가 보여지는 것도 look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우리가 look like 우리 지난번에도 좀 공부를 했었어요. 뭐뭐처럼 보인다라고 공부를 했었죠. 뭐처럼이에요? Idiot. Idiot처럼 보인대요. 우리 idiot은요, 바보, 멍충이 <laughs> 이런 표현이 idiot이죠. 예, 바보처럼 보여. 그때 look like an idiot. 다시 한번 look like an idiot. 그죠? 예, 바보처럼 보이게 만들어 네가. 나는 바보가 아닌데 원래 나는 그런 상태가 아닌데 나를 그렇게 만든다라는 뉘앙스를 받으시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You make me look like an idiot. 그죠? 좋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You make me look like an idiot. 예, 우리 like my mom. 예, 우리 엄마처럼 보이도록 만들고 있잖아. 해볼까요? You make me look like my mom. 다시 한번. You make me look like my mom. 그렇죠? 우리 엄마가 굉장히 잔소리가 심하거든요. 근데 엄마 잔소리 그 심한 모습을 내가 나한테서 이끌어내게 하지 마. 나는 그런 모습 만들고 싶지 않으니까 나를 잔소리쟁이로 만들지 마. 이런 뉘앙스도 들어가겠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You make me look like my mom. 그렇죠? 좋아요. 예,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당신이 나를 그렇게 만드네요. 예, 그 뉘앙스는 어떤 뉘앙스인지는 조금 이해가 되시죠? 그렇죠? 예, 이번에는 그렇게 하지 마, 그렇게 하지 마 라는 표현으로 don't를 붙였던 거 기억이 나실 거예요. 나를 그렇게 그런 상태나 그런 행동이 되도록 만들지 마 라는 표현으로 don't make me 해볼게요. 다시 don't make me. 그렇죠. make 할 때 이 크 소리 잘 안 들린다고 했었어요. make me 아니에요. make me. 다시 한번 make me. 그렇죠? Don't make me. 한번 세 번 한번 불러볼까요? Don't make me, don't make me, don't make me. 그쵸? 덩어리째로 한 단어처럼 인식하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세요. 좋습니다. 계속 해볼게요. 자, 여기 볼게요. Don't make me into a liar. 그렇죠? 원래는요, 이렇게 여기 볼게요. A liar만 붙여도 괜찮아요. 한번 해볼게요. Don't make me a liar. 그렇죠? 나를 거짓말쟁이로 만들지 마. A liar, 거짓말쟁이에요. 우리 거짓말하다라는 표현은 lie죠. 예, lie가 이렇게 이제 명사, 뭐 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서 이 표현이 들어간 거예요. Liar. 다시 한번 liar. 그렇죠. 좋아요. 나를 거짓말쟁이로 만들지 마 라고 하는데 요 into가 하나가 쏙 들어가 있어요. 우리 into에 대한 그 뉘앙스와 이미지를 한번 떠올려 볼게요. in이라는 건 어떤 뉘앙스죠? 어떤 경계선. 그렇죠? 경계선 아니다라는 표현이죠. 근데 into는요, to는 어떤 도착점으로 이렇게 가는 뉘앙스죠. 그래서 우리 경계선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우리 경계선이라는 거는요, 이 liar, 예, 거짓말쟁이가 되는 그런 경계선 안으로 나를 풍덩 집어넣겠다 이런 뉘앙스죠. 나를 그렇게 만들지 마. 내가 liar가 될 수 있는 그렇게 빠지도록 만들지 마. 그 뉘앙스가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Into, 그렇죠? 그 뉘앙스를 받으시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Don't make me into a liar. 다시 한번 Don't make me into a liar. Into 말고도 into 이렇게도 많이 쓰거든요. 우리 넣어볼까요? Don't make me into a liar. 다시 한번 Don't make me into a liar. 그렇죠. 좋아요. 우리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angry, 화가 난이에요. 그렇죠? 우리 화났다 할 때 I'm angry라는 표현을 사용하잖아요. 그렇죠? 네, 나를 화나게 만들지 마. 그럼 어떻게 해요? Don't make me angry. 다시 한번 Don't make me angry. 너 화나게 하지 마. 예, 경고하실 거예요. 경고하시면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화나게 하지 마. <laughs> 해볼게요. Don't make me angry. 그렇죠? 이 mad라는 표현은 어떤 표현이냐면 너무 화가 나서 미칠 정도가 되는 게 mad예요. 다시 한번 볼까요? Mad. 예, 이 A 소리 날 때 우리 어떻게 한다고 했었죠? 예, 여기를 찍고, 그렇죠? 이렇게 찍고 아래를 탁 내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소리가 달라져요. Mad 아니고요. Mad. 다시 한번 mad. 그죠? 영어는 영어식으로 소리가 나야 돼요. 그죠? 계속 해볼게요. Don't make me mad. 다시 한번 Don't make me mad. 그렇죠. 예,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읽어보시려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제가 나올 때마다 말씀을 드릴 때마다 똑같이 읽으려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mad. 다시 한번 mad. 그렇죠. 좋아요. 자, 여기 보실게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에, bad. 다시 bad. 그렇죠. 얘도 이 턱이 딱 내려가는 소리 bad. 그래서 나쁜 사람이 되도록 만들지 마. Don't make me a bad person. 다시 한번 don't make me a bad person. 그렇죠. 나를 나쁜 사람이 되게 만들지 마 라는 표현인데요. 아, 우리 원래는 나는 어떤 사람이에요? 난 나쁜 사람이 아니죠. 근데 새로운 나쁜 사람으로 만드는 것을 하지 말라는 뉘앙스예요. 그러니까 새롭게 창조해내는 그 뉘앙스를 받으셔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Don't make me a bad person. 그렇죠. 좋아요. 계속 해볼게요. 자, 우리 repeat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Repeat은 어떤 뉘앙스예요? 예, 다시 하는 거죠. 다시. 그렇죠? 나를 이거 반복하게 하지 마. 나 지금 똑같은 얘기 또 하게 하지 마. 경고하시면서 말씀해 볼게요. Don't make me repeat it. 다시 한번 Don't make me repeat it. R 발음 기억하시면서 당겨주세요. Repeat. 다시 repeat. 그렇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Don't make me repeat it. 그렇죠. 좋아요. 예, 계속 해볼게요. Hurt. Hurt는요, 다치게 하다라는 표현이에요.
너를 내가 다치게 하게 하지 마. 난 그러고 싶지 않아. 경고하면서 말해보실게요. Don't make me hurt you. 다시 한번. Don't make me hurt you. 나 너 다치게 하고 싶지 않으니까 다치게 하려고 나를 만들지 마. 그렇죠. 좋아요. 계속 해볼게요. Don't make me cry. 나 울게 하지 마. 우리 이럴 때 어느 때 사용을 하냐면요. 아, 내가 막 너무 감동을 받은 거예요. Surprise 파티가 있고 선물도 많고 너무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때 아, 나를 울게 하지 마. 너네들 나 지금 울게 만들잖아. 이런 뉘앙스 해볼게요. Don't make me cry. 다시 한번 Don't make me cry. R 발음 주의하시고 다시 한번 Don't make me cry. 그렇죠. 좋아요. 우리 계속 해볼게요. 아, 나 웃기게 하지 마. Don't make me laugh. 다시 한번 Don't make me laugh. 아, 너무 웃겨. 배 아프니까 이제 그만 웃게 해. 이런 표현 해볼게요. Don't make me laugh. 그렇죠. 좋아요. 자, 우리 계속 해볼게요. Go back. 다시 돌아가는 거죠. 우리 back이라는 뉘앙스는 이미지가 다시 돌아간다라는 뉘앙스였어요. 그렇죠? 그래서 go back there. 그곳으로 다시 돌아가게 하지 마. 예, 우리가 물리적으로 어디 간다라는 표현은요. 물리적으로 어느 장소로 간다라는 뉘앙스도 있지만 우리가 했던 말, 우리가 그 상황, 그 상황으로 다시 돌아가게 하지 마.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자, 해볼게요. 내가 그 장소는 우리가 뭐 싸웠던 장소든 우리가 헤어졌던 그 장소든 예, 그 장소로 다시 돌아가게 하지 마. Don't make me go back there. 다시 한번 Don't make me go back there. 그렇죠? 예, 우리가 항상 이거를 영어 공부할 때 항상 물리적으로 어느 장소로 간다고만 생각을 하시면은 좀 해석하기가 굉장히 힘들 수가 있거든요. 예, 좀 사고를 좀 넓히셔가지고 그런 물리적인 게 아니라 우리의 생각이라던가 우리의 상황이라던가 예, 아주 포괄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같이 생각을 하시면서 얘기를 해보실게요. 좋아요. 자, show. Show가 뭐였죠? 보여주는 거죠. Show. 그죠? 보여주게 하지 마. 너에게 보여주게 하지 마. 그러면 don't make me show you. 너에게 보여주게 하지 마. 뭘요? Who I am. 내가 누구인지, 그쵸? Who I am. 내가 진짜 누구인지 보여주게 하지 마. 내가 진짜 누군지 <laughs> 해볼게요. Don't make me show you who I am. 그쵸? Who I really am. 내가 진짜 누구인지 너한테 보여주게 하지 마. <laughs> 그쵸? 다시 한번 해볼게요. Don't make me show you who I am. 아니면 여기다가 really 붙여서 내가 진짜 누군지라고 포함시킬 수 있어요. 좋아요. 계속 해볼게요. Do anything. 그죠? 내가 어떤 것도 하게 만들지 마. Don't make me do anything. 내가 어떤 것도 하게 만들지 마. 근데 어떤 건데요? 어떤 건데요? I'm gonna regret. Regret 후회한다라는 뜻이죠.
I'm gonna, I'm gonna, I'm gonna 우리 엄청 공부했어요. 어떤 거예요? 내 의지나 주변 상황을 보니까 그렇게 되겠구나라는 뉘앙스가 있다고 했었어요. 그쵸? 그래서 I'm gonna regret. 그러니까 상황을 보니까 내가 후회할 만한, 후회할 것인, 그쵸? 미래에 후회할 것인 그런 것을 만들게 하지 마. 그쵸? 경고하면서 해보실게요. Don't make me do anything I'm gonna regret. 내가 후회할 만한 일을 하게 만들지 마. 다시 한번 그 뉘앙스를 받아보실게요. Don't make me do anything I'm gonna regret. 그렇죠. 자, 보세요. 덩어리, 덩어리, 덩어리. 다 덩어리예요. 우리 지금 덩어리 연습을 하고 있죠. 예, 우리 덩어리만 알고 계시면 문장 하나씩 하나씩 연결해서 길게 만들 수 있고 우리가 아주 정확하게 자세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을 보셔야 돼요. 그렇죠? 예, 좋아요. 계속 한번 해볼게요. Don't make me do anything I'm gonna regret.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계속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우리 물어보는 걸 해볼 거예요. 물어보는 거. 이렇게 보실게요. What makes you? 그쵸? 무엇이 너를 만들었니? 해볼게요. What makes you? 다시 한번 What makes you? 그쵸? 여기 s를 붙이는 형태를 한번 좀 눈여겨보세요. 왜 s를 붙였을까? 이 what이라는 것이 몇 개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쵸? 예, 두 개인지 세 개인지 하나인지 알 수가 없죠? 예, 그래서 그냥 이거를 3인칭이라 생각을 하고 3인칭 단수라고 생각하고 s를 붙인 거예요. 우리 3인칭 단수일 때는 동사에다 s 붙였던 거 기억나시죠? 예, 그냥 아, 이렇게 꼭 써야 돼가 아니라요. 아, 그렇게 쓰는 거구나 하고 이해하시고 익숙하게 연습을 하시는 게 우리의 목표인 거 알고 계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What makes you? 다시 한번 What makes you? 그쵸? 아, 너를 무엇이 그렇게 만들었니? 너 왜 그걸 하는 거야? 그 원인이 무엇인지 그게 궁금한 거거든요. 너를 만들었던 그 원인, 그쵸? 그 뉘앙스를 받아보세요. 너 annoyed, annoyed 한번 읽어볼게요. Annoyed. 다시 한번 annoyed. N 발음은 어디서 나는 소리예요? 코에서 소리 나는 거예요. 다시 한번 그 뉘앙스 느끼면서 annoyed. 다시 한번 annoyed. Annoyed 짜증나게 하다라는 표현이에요. 야, 누가 너를 짜증나게 했어? 해볼게요. What makes you annoyed? 다시 한번 What makes you annoyed? 그렇죠. 좋아요. So sure, sure. 다시 sure. 그쵸? So sure 이라는 표현은요. Sure는 확신을 갖는다라는 표현인데요. 너는 무엇이 너를 그렇게 so 그렇게 확신을 갖게 만드는 거니? 뭐 때문에 이렇게 확신을 하는 거야? 우리 정말 확신하는 사람을 보면 아, 쟤 뭔가 있는데? 우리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예, 뭐가 너를 이렇게 확신하게 만들었어? What makes you so sure? 다시 한번 What makes you so sure? 뭐가 그렇게 확신하게 만들어? 예, 이런 거 좀 알고 계시면 좋겠죠. 그쵸? 좋아요. 계속 해볼게요. 자, 막 너무 행복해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행복해? 너 뭐가 너를 이렇게 행복하게 만들었니? 해볼게요. What makes you happy? 다시 한번. What makes you happy? 그렇죠. 예, 제가 호주에 있을 때 이 문장을 What makes you happy라는 문장을 막 계속 외웠어요. 막 계속 이제 가만히 있으면서도 그걸 계속 읽고 막 이렇게 따라하고 부르고 있을 때였는데 어떤 한 친구가 막 웃는 거예요. 근데 별로 그렇게 재미있는 건 아닌데 <laughs> 막 웃더라고요. 그때 얘기했었어요. What makes you happy? 그랬더니 이 친구가 잘 저도 알아듣지 못할 때였는데 그 자기가 왜 행복한지를 <laughs> 막 얘기를 하는 그때 그 느낌이 전 너무 좋았어요. 왜냐면 이제 소통이 시작된 거니까 얘가 뭐라고 하는지는 잘 못 알아들었지만 그래도 내가 말을 할 수 있었다는 거에 너무 기뻤었던 그 기억이 있어요. 한번 다시 해볼게요. What makes you happy? 다시 한번 What makes you happy? 그렇죠. 내가 계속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은요, 그런 상황이 반드시 오거든요. 예, 그때 꼭 써먹을 수 있도록 모르시면 못 써먹는 거예요. 그렇죠? 예, 계속 연습하세요. 좋습니다. 자, 뭐가 너를 그렇게 생각하게 만들었어? What makes you think? 뭐를 머릿속에 생각하게 만들었니? 뭐예요? I did it. 내가 그것을 했다고. 그렇죠? 내가 그것을 했다고 왜 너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What makes you think I did it? 다시 한번. What makes you think I did it? 있죠? 덩어리. 그렇죠? 또 덩어리예요. 네, 좋아요. 그래서 뭐 내가 왜 그렇게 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죠? 네가 내가 했다고 생각하는 그 원인이 뭔데? 라는 뉘앙스예요. What makes you think I did it? 그렇죠. 좋아요. 예, 너는 뭐가 너를 그렇게 웃게 만드는 거야? 너 지금 막 웃고 있을 때 뭐가 너를 그렇게 웃게 만드는 건데? 우리 같이 좀 알자 할 때 쓸 수 있죠. What makes you laugh? 다시 한번 What makes you laugh? 그렇죠. 좋아요. 예, 이번에는요, 예, 우리 made 과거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Make의 과거는 made죠. 그렇죠? 예, 근데 우리가 과거형은 어떤 것을 설명할 때 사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What made you 해볼게요. What made you? D와 U가 만나면 주 소리가 난다고 했었죠? 다시 한 단어처럼 What made you? 다시 한번 What made you? 그렇죠? 예, 근데 이 D자도 예, 터지는 소리가 있고 그냥 눌러주는 소리가 있기 때문에 What made you 하셔도 돼요. 그렇죠? 다시 What made you? 다시 한번 What made you? 그렇죠? What made you? What made you? 다 괜찮아요. 좋아요. Say that. 왜 너 누가 뭐가 너를 그렇게 말을 하도록 만들었니? 해볼게요. 만들었었니? 과거의 그 상황을 설명하거나 궁금해하는 그 뉘앙스 받으세요. What made you say that? 다시 한번 What made you say that? 그렇죠? Change, 변화시키는 거죠. 야, 뭐가 너를 그렇게 바뀌게 만들었니? 해볼게요.
What made you change? 다시 한번 What made you change? 그렇죠. 우리 바뀌는 게 좋은 걸 수도 있지만 나쁜 걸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 모든 상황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아, 너 왜 이렇게 이뻐지게 바뀌었어? <laughs> 할 수도 있고 너 왜 이렇게 뭐 이렇게 화가 난 걸로 바뀌었어? 뭐 이렇게 바뀐 것을 말할 수 있어요. 자, 좋은 거 나쁜 거 다 사용할 수 있어요. 다시 What made you change? 다시 한번 What made you change? 그렇죠. 좋아요. Upset. 예, 우리 set는 세팅되어 있는 거죠. 세팅되어 있는 것이 뒤집어졌어요. 그러면 어떤 뉘앙스예요? 예, 정말 화가 났다는 거죠. 속이 뒤집어질 정도로 화가 났다는 거예요. Upset. 다시 한번 upset. 그렇죠? 뭐가 너를 이렇게 뒤집어지게 화가 나게 했니? 해볼게요. What made you upset? 다시 한번 What made you upset? 그렇죠? 이거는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죠? 그때 있었던 사실이 왜 그렇게 일어났는지를 물어보는 거. 얘하고 얘하고는 전혀 다른 거예요. 그렇죠? 과거에 다시 한번 해볼게요. What made you upset? 다시 한번 What made you upset? 그렇죠? 자, stop. 왜, 뭐가 너를 이것을 stop doing this. 이것을 그만두게 만들었니? 해볼게요. What made you stop doing this? 다시 한번요. What made you stop doing this? 그렇죠. 뭐 때문에 네가 이거를 그만둔 거야? 이런 뉘앙스 기억해 두세요. 자, think so. So라는 표현은요, 그런 I think so 하시면 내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I think so, I hope so 라는 표현이 많이 있어요. 자, 그렇게 생각하니 뭐가 너를 그렇게 생각하도록 만드는 거야? 해볼게요. What made you think so? 다시 한번 What made you think so? 그렇죠. 좋아요. 자, 여기 볼게요. Come to Korea. 우리 한국에 온 외국 사람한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뭐가 너를 한국으로 오게 만들었니? 왜, 뭐 때문에 네가 한국에 온 거야? 예, 우리 계속 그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한번 해볼게요. What made you come to Korea? 다시 What made you come to Korea? 너를 왜 캐나다로 오게 했어? 왜 누가, 뭐가 너를 캐나다로 오게 했니? 해볼게요. What made you come to Canada? 그렇죠. 다시 한번 What made you come to Canada? 그렇죠. 좋아요. 자, 그 뉘앙스 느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make는 없었던 것을 새롭게 만들어내가는 거죠. 그렇죠? 근데 사람도 마찬가지죠. 사람도 원래는 그런 상태가 아니고 원래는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이 아닌데 예, 새롭게 창조해 나가는 그런 뉘앙스. 너를 그런 상태로 만들다, 너를 그런 행동을 하도록 만들다 라는 표현으로 make를 만들고 있어요. 그렇죠? 예, 그 뉘앙스만 받으시면 돼요. 기본 이미지만 가져가시면 이 내용들을 쉽게 따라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문장이 덩어리와 또 덩어리가 만드는 것을 계속 공부를 하고 있죠. 예, 덩어리가 잘 정립이 되신다면은 문장을 확장해 가거나 길게 만드는 것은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예, 계속 연습을 많이 많이 해보세요. 우리 그러면 다음 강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어요.